네, 사랑하는 다음가족 여러분, 오늘 1월 31일 이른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문안을 드립니다. 와, 벌써 오늘 1월 마지막 날이네요. 한 해 첫 달의 시간을 그래도 저희가 은혜 가운데 보내고 이렇게 마지막 날을 맞이했습니다. 하루하루 갈수록 소망이 생기고 또 오늘 하루가 가고 나면 내일 새로운 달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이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선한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오늘 하루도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을 누리는 우리 다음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9장 1절에서 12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가고 계셨는데 태어나면서부터 앞을 보실 수 없는 분께서 앉아 계셨습니다. 근데 이제 2절에 이렇게 기록하죠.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그래서 그분에 대해서 호기심을 갖습니다. 이 사람이 이렇게 된 것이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본인의 죄 때문입니까? 근데 이 당시 있었던 유대인들의 일종의 선입견을 담고 있는 말이죠. 사람이 몸의 특정 부분에서 장애를 가지고 있거나 제대로 우리가 사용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다면 그것은 죄로 말미암아서 우리에게 일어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사람의 죄도 그 사람 부모의 죄도 아니다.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려고 하는 것이다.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같은 사람을 보고 있는데도 서로 바라보는 이 온도차, 이 시각의 차이가 얼마나 확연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 제자들은 이 사람의 이 앞을 보지 못하는 것이 누구의 죄 때문인지 그거를 따지려고 원인 규명을 하려고 합니다. 누구의 책임인지, 내 책임인지 부모님 책임인지 당신 책임인지 도대체 누구 책임인지를 따지려고 하죠. 근데 예수님은 책임을 따지려고 하지 않고 죄의 원인을 파고 들어가지 않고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덕을 기리는 언어를 사용하시죠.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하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도대체 누구 탓인지, 이게 누구 책임인지에 대해서 날카롭게 파고 들어가서 책임을 묻고 잘못을 따지고 싶어하는 것들은 우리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누구에게나 조금씩 있을 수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누구의 죄로 말미암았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특별히 누구의 죄인가를 논하기 전에 인간의 죄로 인해서 우리 몸이 약해지고 자연도 파괴되고 죄가 이 땅에 들어오고 나서 이 세상의 전반적인 어려움을 겪게 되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 모두에게는 다 이렇게 몸이든 우리의 마음이든 정서적인 부분이든 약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있죠. 누구에게나. 이것이 특별히 그 사람의 죄인가 누구의 잘못인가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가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멀쩡하신 분을 죄인으로 만들고 그분에게 더 짐을 지우고 상황을 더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죄 가운데 영향을 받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신 그분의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행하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죠. 문제가 무엇인가, 문제에 집중하고 문제를 쪼개고 문제를 파헤치고 이렇게 해서 해결되는 일은 없죠. 하나님께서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하실까? 하나님이시라면 이 일을 어떻게 열어가실까? 하나님이라면 이 일을 어떻게 다루실까? 여러분, 예수님의 관심은 거기에 있었습니다. 이제 구원을 받고 죄 가운데서 사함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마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하는 여러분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때가 아직 낮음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왜 이 이야기를 왜 하셨겠습니까? 예수님이 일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는, 붙잡히시는 그 밤이 되면 아무도 일할 수 없게 되는데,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다. 사람들에게 이 빛을 비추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리고 이제 6절 말씀을 보시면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에서 5절 말씀이 예수님께서 지금 이 땅에 계시기 때문에 이 땅에 하나님의 일을 하시겠다고 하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빛을 비추시겠다고 하는, 자신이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낮이기 때문에 일하시겠다고 하는 맥락이었는데 6절로 가니까 이 의미가 조금 새롭게 와닿습니다. 그죠? 창세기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태초에 빛이 있었습니다. 그 빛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빛이 비추는 동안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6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셨다. 우리가 이제 방식으로는 오늘날 서구 사회에서 이 위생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회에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조금 갸우뚱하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께서 지금 앞을 보지 못하는 분의 그 눈을 지으시는, 창조하시는 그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분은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분의 눈동자를 지으시고 계신 것인지, 아니면 기능하지 않은 눈동자를 다시 회복하게 하시는 것인지, 아니면 그 시신경을 다시 살리시는 것인지, 아니면 그 뇌 부분을 다시 활성화시키시는 것인지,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 일을 하고 계십니다. 여기에서 예수님은 창조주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일을 하고 계신 거죠. 우리를 지으시는 일을 하고 계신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냥 거기서 고쳐주실 수 있었는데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하셨어요. 저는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회복하시는, 우리를 죄로부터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우리를 낫게 하시는, 그 우리의 구원자라고 하는 예수님의 그 두 가지의 정체성을 모두 다 담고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밝은 눈으로 다시 나타나게 됩니다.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사람이 앞을 못 보고 있는데 예수님의 일은요, 그냥 보게 하시는 거였어요.
그분이 못 보는 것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지 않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거였습니다. 그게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었습니다. 이게 누구의 책임인지 누구 잘못인지 이거에 몰두하지 않았어요. 누가 잘못해서 이 문제가 있는지 예수님은 여기에 집중하지 않으셨어요. 내가 치울 수 있으면 내가 치우면 되고, 내가 고칠 수 있으면 내가 고치면 되고, 내가 정리할 수 있으면 내가 정리하면 되고, 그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였고, 그게 예수님의 삶의 모습이었죠. 자, 8절 한번 보십시오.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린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는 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러하니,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러분, 아까 제자들이 이런 얘기를 했죠. 이 잘못이 누구의 잘못, 이 사람이 앞을 못 보는 것이 누구의 잘못입니까? 여러분, 여기에 그를 알고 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 그 사람인가? 아닌데? 맞는데? 이거 가지고 다투고 있는 겁니다. 이거 가지고 또 언쟁이 붙었습니다. 누구의 죄든 아무 의미 없는 거 가지고 이미 여기까지 왔는데 말이죠. 여러분, 그리고 이미 예수님이 다 고치셨는데 내가 아는 사람인지 아닌지, 여러분 이게 또 옥신각신 말이 됩니다. 여러분, 누구에게 책임이 있는지, 이게 그 사람이 맞는지 아닌지, 여러분 여기에 몰두하지 않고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치유되고 회복되고 온전케 되는 것에 맞춰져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온전함을 누리는 삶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 누군가를 온전케 하는 거죠. 우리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여성들을 만드신 이유를 돕는 배필, 헬퍼라고 하셨는데, 헬퍼라고 하는 그 단어는 이스라엘을 도우시는 하나님을 연상시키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이유, 우리를 온전케 하기 위해서. 여러분, 바로 그것이었죠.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변적인 것들, 굳이 얘기할 필요가 없는 것들, 여러분 여기에 우리가 몰두하지 않기를 원하면 사실 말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아무 의미가 없는 말들입니다. 여러분, 그것들이 변화를 일으키지 못합니다. 역사를 일으키지 못합니다. 역사는 조용히 하나님이시라면 여기에서 어떤 걸 원하실까? 예수님이시라면 여기에서 무엇을 하셨을까를 생각하고 행하는 사람을 통해서 일어나게 되죠. 사랑하는 다음 가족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주의 일을 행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행하는 삶.
10절입니다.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람들이 물어보죠. 어떻게 볼 수 있게 됐습니까? 그랬더니 이분이 대답합니다. 예수라고 하는 분께서 진흙을 이겨서 내 눈에 바르고 그리고 흙으로 사람을 만드신 것처럼 눈알을 만들어 주신 거죠. 그리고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해서 내가 가서 씻었다. 그랬더니 보게 됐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 나음을 입은 사람과 주변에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공통점이고 차이점이 있습니다. 공통점은 이제 모두 다 eyesight, 이제 우리 육신의 시력을 갖게 됐다는 겁니다. 이게 공통점입니다. 여러분, 내 차이점이 있습니다. 뭐죠? 예, 이분은 예수님도 볼 수 있게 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볼 수 있게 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게 됐다는 것입니다. 시작은 이분이 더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아, 누구의 죄고, 아, 어떻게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여러분 시작은 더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나중은 믿음의 눈을 먼저 뜨게 되죠. 주님을 향한 눈을 먼저 뜨게 되죠. 사실은 제자들도 아직 예수님을 온전히 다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뭐 말할 필요도 없죠. 누구의 죄인가, 그 사람인가. 여러분, 여기에 우리 에너지가 몰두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늦은 출발을 하고 우리가 뭔가 더 부족함이 있고 우리가 더 연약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분이시죠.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를 볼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을 알 수 있도록 우리 삶을 오늘도 동행하시며 이끌어 가시는 분이시죠. 저와 여러분들의 육신이 온전해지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온전해지길 원하고 우리의 영이 온전해지길 원합니다. 여러분, 누구의 죄인가? 뭐 몸의 불편함만 있지 않아요. 어떤 분들은 마음이 연약한 분들이 있고요. 어떤 분들은 영혼이 어두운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은 다 그 죄의 영향력 아래 지금 들어 있는 분들입니다. 누가 더 큰 문제인가, 그게 누구의 책임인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께서 내 인생에 하시는 일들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예수께서 내 인생에 이런 일을 하셨다고 하는 이 고백을 갖는 것이 중요한 거죠.
예수님은 이미 자리를 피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일을 하셨지만 자신을 드러내 보이지 않죠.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누구의 잘못인가? 이 사람이 그 사람인가? 여러분, 그 안에 몰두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하나님이시라면 어떻게 회복하셨을까를 생각하고 그 일을 섬기고 자신은 조용히 보이지 않는 곳으로 몸을 숨기셨던 예수님처럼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오늘 하루도 주님을 드러내는, 그리고 주님 앞에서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로 충분하기 때문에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고 나의 모습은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뒤에 감추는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르는 그분의 제자로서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여러분 축원합니다. 우리 제가 잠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하고 복된 하루를 인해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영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우리의 하루의 삶이 건강하게 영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까지도 하나님 주께서 새롭게 지어주신 대로 우리를 새롭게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회복케 하신 것처럼 주님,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 온전하게 하나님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 주의 백성들의 모든 믿음의 고백들과 믿음의 삶들 속에 이렇게 한 영혼 한 영혼들이 주를 만나고 주를 향해 고백하고 우리 주님을 높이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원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사랑하는 다음 가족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모습처럼 한 분의 눈이 열리고 마음이 열리고 영혼이 열리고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섬기는 그분의 제자로 그분의 손길로 저와 여러분들이 쓰임 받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